자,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BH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BH 차량, 이게 순정 인텔리전트 내비게이션이 달려 있습니다. 7인치 내비게이션이고 후방 카메라 순정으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고 핸들 리모컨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까지도 다 호환이 되는데, 자, 오늘 작업은 이 탈거합니다. 순정 인텔리전트 내비게이션 탈거하고요. 9인치 카나로 제품으로 교환 작업 진행될 것입니다. CAN bus 써가지고 작업이 되는데, 제네시스 차량 같은 경우는 CAN bus가 없으면 여러가지 통신 부분에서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공조기 표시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CAN bus 통신으로 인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CAN bus가 있어야지만 제네시스 차량에 호환돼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작업되는 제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9인치가 마감재 이렇게 통째로 나옵니다. 도장면이 조금 더 고급스러웠다면 좋을 텐데, 장착을 해봐야 알겠지만 현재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조금 생뚱맞은데, 저 안에서 순정 마감재 색깔도 비슷하기 때문에 작업을 해도 다 조립을 해보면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9인치 들어가고요. 이 부분이 CAN bus인데, CAN bus랑 호환해서 자, 세팅각까지 다 맞춰서 작업이 돼야 됩니다. 자, 작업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탈거 작업부터 진행해 볼게요. 제네시스 차량 탈거할 부분 여러 가지가 되는데, 먼저 핸들을 가장 밑으로 내리고요. 운전석에 있는 하단 크래쉬 패드부터 탈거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삼각대를 써가지고 운전석까지는 각도가 나오진 않을 것인데요. 자, 계기판이 있는데 계기판 아래에 이 피스 한 개가 있습니다. 이 피스를 풀어줘야지만 계기판이 탈거가 됩니다. 자, 피스 풀어주고요. 이걸 제네시스 차량을 탈거를 해본 경험이 없는 샵 같은 경우는 여기를 그냥 뜯어가지고 이 부분을 파손시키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자, 그 숨은 피스 하나 풀어주고, 자, 계기판 덮개부터 탈거하면 됩니다. 자, 계기판 덮개 탈거하고요. 그러면 여기 띠부터 탈거를 하면 내비게이션은 탈거가 되는데, 자, 측면 쪽에도 탈거를 해야 됩니다. 잠깐 위치를 옮길게요.
자, 옆에 사이드 판넬 탈거하고요. 그리고 피스 두 개 뜯고, 자, 여기 이제 띠를 탈거하면, 자, 이렇게 띠를 탈거하면 기본 탈거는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센터 fascia를 잡고 있는 피스 4개 풀어주면 기본 오디오 작업은 다 탈거가 됩니다. 자, 여기가 모니터 잭이고, 여기가 후방 카메라 라인이고, 여기 라인은 쓰지 않을 것이고요. 자, 이렇게 탈거를 하였는데, 자, 카오디오 안드로이드 작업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제품 가져와서 몇 가지 배선 작업 한번 진행해 볼게요. 차주님, 이거는 뭐 쓰시는 거예요? 4채널, 이거 4채널 블랙박스 달고 계세요, 혹시?
예?
4채널 블랙박스 달고 계세요?
예.
아, 4채널 블랙박스?
아니, two 채널입니다. 이전, 아니, 저 중간에 산지 차 누가 이걸 바꿨나?
아,
블랙박스 없었거든요, 이전에.
저게 순정 배선은 아니고 뭔가 작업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요거 이번에 달았고.
그러면 앞전에 4채널 달랐나봐요.
예.
맞네, 여기.
아, 때가 붙네, 이 새끼가.
예. 자, 여기 안에 배선이 보이는데, 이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 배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순정 배선은 아니고 뭐 블랙박스라든지 그런 거를 장착한 배선인데 이거 4채널 블랙박스를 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4채널 블랙박스를 달고 있는 배선, 탈거는 하지 않고 이대로 그냥 안에 감싸서 마무리 지은 것 같아요. CA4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4채널 블랙박스 장착한 차량입니다. 자, 탈거 다 하였습니다. 탈거를 하였는데 여기 밑에 보면 순정 카오디오 배선하고 여기 모니터 배선인데요. 여기 배선들 다 활용하여서 작업하면 안드로이드 작업 진행됩니다. 아직까지 할 게 많은데 서둘러 개조해서 한번 작동 테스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GPS 안테나입니다. GPS 안테나하고 자, LTE 안테나인데요. 자, LTE 안테나 현재 A pillar 이렇게 탈거하였습니다. A pillar 탈거하면 여기 순정 라인 배선이 보이는데 여기 배선 라인을 활용하여서 순정 라인 활용하여서 내부에서 잡소리 생기지 않게 작업할 거고, 그리고 아까 여기 보시면 4채널 블랙박스 남는 배선이 있었는데 다 탈거를 하였습니다. 4채널 블랙박스 배선 다 탈거하고 여기 라인 역시 다 흡음재 감아가지고 작업할 거고, 참고로 제네시스 차량은 차가 정말 조용하기 때문에 배선 작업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잡소리가 많이 심하게 나는 차 중에 하나라서 정말 신경 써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작업 영상은 잠시 생략하고 작업한 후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삼각대를 써서 이렇게 영상을 찍기 때문에 이게 되게 이게 작업 영상을 찍으니까 느려가지고 제가 지금은 완성된 영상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A pillar입니다. A pillar 라인. 자, 지금 보시면 여기 흡음지 작업 하나하나 다 마무리하였습니다. 하나하나 마무리하였고요. 자, 밑에는 센터 fascia 안쪽으로 들어가는 라인인데 이 라인까지도 흡음지 감아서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야지만 잡소리 절대 안 생깁니다. 제네시스 차량 이 차주분들 특성도 이렇게 잡소리에 대해 민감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의 성향에 맞게끔 꼼꼼하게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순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차량 배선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는 전원 라인 정정할게요. 여기는 RCA 라인하고 두 개의 USB 라인하고 LTE 라인입니다. 자, 여기 라인은 공조기 라인으로 들어가는 순정 배선이고, 여기 앰프 리모트 라인하고 라디오도 개조했습니다. 라디오 jack by jack으로 조금 맞지 않는데 제가 이 부분은 잘 개조하여서 라디오 나오는 까지 다 확인을 하였습니다. 전원 컨버터 다 개조하여서 이렇게 작업하였고, 여기는 CAN bus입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 CAN bus 라인까지도 세팅을 다 맞춰가지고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는 GPS 단자하고 LTE 단자입니다.
여기 뒤에 길게 묶어 놓은 게 여기 라인이 LTE 라인이 되겠고, 여기가 GPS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작업을 하면 제네시스 차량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마무리 영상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부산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 차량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미등을 켜면 여기 밑에도 공조기에 미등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자, CAN bus를 활용하여서 이렇게 공조기까지도 호환이 됩니다. 이 CAN bus가 없으면 이런 화면 호환은 되지 않는데 CAN bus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호환이 다 되는 것입니다. 자, 정보창 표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순정을 사용하였는데요. 순정을 그대로 사용하였는데 실제로 화질은 좀 많이 떨어집니다. 이 순정 부분이 화질이 많이 떨어지는데, 자, 이 부분은 나중에 차주님한테 AHD 후방 카메라로 한번 교환하시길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에서는 괜찮아 보이지만 여기 영상 노이즈도 많이 일어나고 화각이 좀 많이 좁습니다. 순정 후방 카메라가 호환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어지간하면 순정 후방 카메라보다는 후방 카메라는 사제로 하나 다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문을 열면 이렇게 문 열린 표시도 다 납니다. 이게 CAN bus에서 진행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CAN bus 진행되는 거고요. CAN bus 같은 경우는 다 설정을 맞춰줘야 됩니다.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차량에 따라 다른데, 자, 이런 식으로 뭐 차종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를 설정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작업을 해서 다 만들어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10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온 제품 중에서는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여기 두 개의 IMEI 번호로 유심 등록을 하시면 되고, 기계 정보 가시면 안드로이드 10 버전이고요. 그리고 octa-core는 인텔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ISU 7862 octa-core CPU고 4기가 메모리에 저장 공간이 64기가입니다. 자, 상태를 보시면 이쪽 라인으로 해가지고 LTE를 개통하시면 됩니다. LTE는 4G용으로 개통하셔야 되고 꼭 핸드폰용으로 개통하셔야 되며, 여기 IMEI 번호가 있는데 이 IMEI 번호를 가지고 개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번호를 가지고 임의로 개통을 하시면 절대 이 폰에 여기 안드로이드 카 오디오에서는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자, 작업을 다 마치니까 2시 19분입니다. 뭐 10시부터 작업해가지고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자, 라디오 한번 틀어볼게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자, 소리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하고 다 호환이 되고 있습니다.
받아보겠습니다.
네, 영민이 성률을 좋아.
자, 분할화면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분할화면은 우리가 보통 티맵을 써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데, 자, 티맵 활용하였고요. 다음에 유튜브 한번 틀어볼게요.
자, 유튜브 틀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분할화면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한쪽은 유튜브 보고 한쪽은 티맵 보고. 여기는 또 뭐 retry가 나오네요. 아, 차주님 현재 차주님 거 핫스팟을 잡아놓은 상태인데 핫스팟이 꺼진 모양입니다. 핫스팟이 꺼졌기 때문에 현재 연결이 안 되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시더라도 분할 화면에서도 버퍼링 없이 상당히 사용이 잘 됩니다. 저희가 워낙 많이 작업을 하는 거라서 이 제품은 현존하는 제품 중에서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이걸 넣으시라고 나오는데 현재 차주님이 잠깐 멀리 떨어져 있어 가지고 핫스팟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잠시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9인치입니다. 제네시스 9인치 제네시스 BH 전용입니다. 이질감도 없고 마감재도 딱 안성맞춤으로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시동이 걸려 있는데요. 이 차량은 무출력입니다. 렉시콘 사운드가 달려있는 무출력인데, 자, 여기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자, 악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자, 악셀을 밟아도 아무런 노이즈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노이즈 하나 없이 작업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오늘 작업 부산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 BH 차량에 작업한 안드로이드 9인치 카오디오 작업입니다. 감사합니다.